네, 계속해서 이제는 충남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선 특보에서 충남 지역에 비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고 또 태풍 피해 접수도 보고되었다고 알려드렸습니다. 당진시 장고항에 저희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이미정 기자, 현장 상황 전해주시죠. 이미정 기자.
네, 저는 지금 당진 장고항에 나와 있습니다. 충남 지역에는 어젯밤부터 빗줄기가 조금 세게 쳤었는데요. 지금은 제법 빗줄기가 강해진 모습입니다. 바람은 지금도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항구엔 태풍을 피해 정박한 배들도 있습니다. 이번 태풍의 영향으로 충남 서해안 섬 지역을 운항하는 여객선 항로 7개가 전면 통제됐습니다. 최대 풍속 초속 32m의 태풍이 시속 31km로 충남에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후 3시쯤 충북 청주 지역에 태풍이 가장 근접할 것으로 보여 충남 지역에도 이때 가장 큰 피해가 예상됩니다. 현재까지 내린 비의 양은 청양 110mm, 천안 91mm, 당진 38mm인데요. 내일까지 태풍은 100에서 200mm가량 비와 함께 강한 바람을 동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는 충남 모든 시군에 태풍 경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충남 소방본부에 접수된 태풍 피해 신고는 모두 17건으로 나무 쓰러짐이 가장 많았는데요. 다행히 아직까지 인명피해는 없습니다. 충청권은 지난달 집중호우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번 태풍에도 큰 피해가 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태풍 카눈은 이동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육지에서 머무는 시간이 긴 만큼 태풍으로 인한 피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태풍이 완전히 빠져나갈 때까지 계속해서 뉴스 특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당진 장고항에서 헬로티비 뉴스 이미정입니다.